저는 지금 결혼식을 가려고 메이크업하고 헤어도 한번 해봤어요. 원래 붙임머리 잘 붙이고 잘 하는 스타일인데 너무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좀 어색한 감이 있어요. 그리고 오랜만에 머리를 이렇게 붙이니까 굉장히 무겁습니다. 머리를 붙여보니까 다시 머리를 기를까 하는 생각도 들고, 단발도 나쁘진 않은데 어떡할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야. 이상해, 기분. 제가 단발이 여기 정도까지인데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꽤 길죠? 붙여있어요. 그리고 오늘 결혼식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술 한 잔 정도 먹고 올 생각입니다. 강남 갈 생각에 신나요. 저희 집에서 멀거든요. 그리고 식도 5시 반에 시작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랄까, 급박함이 없어, 꾸미는데. 준비하는 데 있어서 여유롭게 하고, 되게 마음 편하게 갈 수 있어요. 지인 오빠 결혼식인데 결혼 축하하고요. 잘 살길 바랄게요. 저는 일단 구두도 <laughs> 간만에 신고 다니는 거라 좀 걱정돼요. <laughs> 제 모든 게 세팅은 끝났지만 어떻게 잘 갔다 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술은 조금만 먹는 걸로. 완전 조금. 조금. 집에 못 돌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갑자기 하트한다고? <laughs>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